자, 또 내시경으로 치료하고 있습니다.
네.
다이아몬드 드릴로 어, 후궁하고 황색인대 사이를 박리하고 있죠.
음.
펀치를 이용을 해서 주위를, 주위를 다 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살살 걷어내고 있는 게 황색인대라고 하는 신경 뒤쪽에 있는 인대예요.
인대
예.
어, 근데 신경이랑
디스크인 줄 알았어요.
<laughs>
가까운 부분이라서 좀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제거한 다음에는 이렇게 신경이 보이죠?
네.
신경막이에요. 신경막 앞쪽에 뭔가 어, 허연 물질인데 이게 디스크 탈출입니다.
어, 하얀 게 있어요. 아하.
이게 신경을 누르고 있었던 거예요.
아.
허연 음. 코튼 같은 어, 솜 같은 물질이 나오고
네.
네.
있죠. 자, 신경을 당기니까 여기 찢어진 데가 있고 계속 뭐가 밀려 나옵니다.
네. 저게 튀어나온 디스크라는 거죠?
예, 튀어나온 디스크 여기 찢어져 있죠. 여기 쭉쭉 찢어졌죠.
네.
디스크가 찢어지고 찢어진 곳으로 수액이 빠져나오는 겁니다.
어.
예.
양이 엄청 많.
자, 제거하고 나니까 이제 신경 편해졌죠.
네. 눌려있던 신경이 그냥 이제 말끔하게 네, 깨끗해진 거네요.
그렇죠. 이렇게 제거한 다음에 그래서 이분은 치료한 다음에 바로 통증 없어지고 마비도 상당 부분 좋아.
어.